안녕하세요, 모둠채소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일일 이번 영상에서는 어, 어, 코스피 일에서 삼십 위까지 차트 분석 한번 해볼 건데요. 일단 삼성전자입니다. 자, 주봉으로 볼 때 계속적으로 계단식 상승을 하고 있는 건데, 왜 계단식 상승하냐? 그러면 오르면 차익 실현, 오르면 차익 실현, 돈 벌고 뭐 이렇게 단타도 있고 뭐 초단타도 있고 프로그램 매매도 있고, 자, 그렇게 해가지고 그런데 추세는 계속적으로 상향으로 간다. 그러면 삼성전자 좋아 보입니다. 자, 그래서 삼성전자는 그런데 이게 지금, 음, 알에스아이에서 대세에서 육십오로 갔기 때문에 좀 많이, 음, 올라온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일단, 어, 상승 추세는 명확해 보입니다. 그리고 하이닉스, 하이닉스도, 어, 뭐 에이치비엠 해가지고 좀 잘 오르고 있는 회사죠. 그런데 일단 주봉으로 볼 때는 과매수 되었다. 이렇게 소화하고 올라오고 소화하고 올라오고 이제 이렇게 하는 거죠. 이 매수세는 아마도 에이아이 광풍 이 끝나기 전까지는 계속 이어질 수도 있고요. 자, 그러면, 어, 이번에 엔비디아가 오월 이십이일에 실적 발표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어떻게 될까가 문제인데, 엔비디아가 지금 퍼가 칠십사예요. 그래서 비싸기 때문에 어쩌면 실적 발표하고 나서 사람들이 기대보다 뭐 덜 나왔다 하면은 또 폭락을 할 수 있는 거고, 아니면은 그대로 쭉 올라갈 수도 있는 건데, 여기가 중요한 분수령 같습니다. 자, 일단 그리고 에너지, 엘지 에너지 솔루션, 여기는 자, 삼성전자랑은 다르게 계단식 하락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계단식 하락 지금 여기서 사야 되느냐, 이거는 의문입니다. 여기서 지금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어, 전기차도 있는데, 전기차는 어떻게 해서 나아지느냐, 그러면 배터리 기술이 혁신, 그 다음에 플러스, 어, 음, 자율주행으로 해서 이런 혁신들이 계속 일어나서 나아질 것이다. 하지만, 어, 여기서는 전고체 배터리나 아니면 이런 배터리 기술로 인해서 앞으로 더 나아질 수 있다. 그래서 여기는 기술 개발이 우선이겠네요. 엘지 에너지 솔루션. 근데 지금은, 어, 횡보 중에 있다 라고 보이고, 삼성 바이오로직스, 네, 어, 하락 중이라서, 어, 넘어가고, 현대차, 현대차 지금 저는 한 주 가지고 있는데, 현대차도 지금, 어, 여기서 지금 자동차는 그래요. 어, 지금 내연기관하고 전기차 두 가지 있는데, 이 현대차는 두 가지를 다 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어, 뭐 하나가 무너져도 여기서 지탱해 줄 수 있는 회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제가 볼 때는 현대차는 또 로보틱스, 뭐 휴머노이드 로봇 거기에도 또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잘 될 수 있다고 보고, 어, 기아는 어, 지금 일봉으로는 이렇게 내려갔는데, 어, 주봉으로 단기, 아, 중기적으로 지금 하락이 예상이 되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셀트리온 어, 좋은 결과 발표했다고 했는데 지금 일봉으로 보면은 지금 상승을 지금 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주봉으로도 어, 아직 주봉으로는 완벽한 그 상승 기미는 보이지 않았는데 일단 여기서는 기존 저항선을 깼다. 만약에 돈이 있었으면 들어갔을 건데 저는 돈이 어, 지금 딴 데 다 들어와 있어가지고 사실 현대차에 물렸습니다. 어, 만 원 정도 마이너스 한 주 가지고 있는데 만 원 정도 이렇게. 그다음 포스코홀딩스 지금 역배열로 해서 떨어지고 있는 거죠. 어, 그냥 지나가기로 하고, 이런 떨어지는 주식은 잘 봐야 돼요. 왜냐면 오를 수 있기 때문에. 자, 케이비금융 여기는 어, 다시 어, 들어가겠습니다. 케이비금융 여기는 제가 한 이 정도에서 팔았었는데, 이 정도에서 또 내려간 거죠. 내려가서 팔았었는데 그때 판 게 다른 거랑 어, 좀 이익을 상쇄시켜 가지고 어, 하려고, 왜냐면 다른 게 내려가고 있었기 때문에 이 케이비금융을 희생하면서 그냥 어, 약간 한 천 원 정도 이익 보고 파는 그렇게 했었는데, 자, 일단은 여기서는 어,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기존 저항선을 뚫었다는 면에서 어제 팔만 원까지 갔고 그 다음에 팔만 천삼백 원까지 갔었네요. 그래서 좋은 흐름을 보여줬었는데 앞으로도 더 흘-, 상승할 수 있는데 지금 단기적으로는 알에스아이에서 칠십육까지 갔기 때문에 어쩌면 하락을 했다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다. 이거를 주봉으로도 보면은 네, 주봉에서도 좋은 흐름 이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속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월봉에서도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 뭐 value up 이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어, 그 다음에 네이버는 지금 약간 악재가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악재냐? 뭐 라인, 야후 뭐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네, 네이버는 그래서 음, 약간 좀 멀리 하는 걸로 하고, 삼성 에스디아이 여기도 멀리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엘지화학 여기 지금 뭐 중국에서 저가 물량 공세 막 들어간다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도 좀, 어, 위험하다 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평선 역배열로 가 있는 거죠. 자, 오늘 삼십 일까지 과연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삼성물산, 물산은 지금 올라가다가 횡보중으로 갔는데 여러가지, 어, 사업에 관여하고 있고, 어, 음, 주가는 그런데, 어, 잘 모르겠어요. 일단 여기서 좀 더, 어, 지금 현재 횡보 추세로 왔는데 횡보 추세 좀 더 쭉 가다가 상승 탄력이 있을지, 그렇다면은 우리는 해야 될 게 뭡니까? 여기서 저항선을 그려가지고 저항선을 돌파하는가, 이거를 봐야 할 것 같고요. 지금 알에스아이는 아니고 알에스아이에서 골든크로스 나와가지고 좀 가고 있고, stochastic 지금 전부 다 좋은 흐름 보여주고, 어, 있네요. 있기는.
자, 어쨌든 저는 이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워렌 버핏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어, 이게 공이 막 이렇게 오는데 내가 칠만한 좋은 공이 와야지 나는 친다. 근데 막 공이 막 온다고 방망이 막 휘두르지 않겠다. 지금 삼성물산 같은 경우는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제 기준에는 아닌 회사가 아닌가. 뭐 나중에 뭐 저도 이게 투자한 적이 있긴 한데, 아, 자, 신한지주, 신한지주도 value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계속 어, 상승을 하는 거죠. 어, 언젠가는 value up이 어, 좀 더 잘 될 수 있을 것이다. 포스코 퓨처엠, 어, 이거는 좀 횡보, 여기도 제가 보는 좋은 공은 아닙니다. 어, 그 다음에 카카오, 카카오는 좋은 어, 실적을 바, 발표했다고 해요. 카카오 어, 여러가지 서비스로 해가지고 어, 독창적인 음, 그런 서비스를 했다고 하지만 차트상으로는 지금 하락에, 하락으로 들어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일단 어, 이 추세를 보면은 어, 횡보 추세에서도 어, 이 지금 구간을 보면은 하락으로, 하락 추세로 이, 있는 거죠. 이렇게 길게 보면은 횡보 추세인데, 자, 그럼 카카오 넘어가고 이십 위까지만 해볼까요? 현대모비스, 어, 여기는 아닌 걸로. 어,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주식은 저는 아닌 것 같습니다. 횡보하다가 올라가야죠. 자, 여기 횡보하다가 올라가는 삼성생명 같은 그런 주식이 있네요. 어, 그래서 여기는 좋은 것 같은데 저는 일단, 어, 제 모든 투자금이 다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는 삼성생명은 이제 들어가려면 일찍 들어갔었어야 했는데 제 기준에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하나금융지주도 이렇게 해서 올라간 거죠. 자, 여기 알에스아이 일단 칠십 넘으면 저는 아, 이게 지금, 지금 보-, 들어가지 않아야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냥 삼성 하나금융지주도 다 오르는 거죠. 아무튼 금융주, 은행주 전부 다 오르는데, 금융주 이게 지금 이십 위까지 해가지고 뭐 코스피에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무엇이다? 저번 영상에도 이야기했지만 한국 경제 성장 동력이 식고 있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부에서는 뭘 해야 된다? 그러면 벤처 사업 계속 밀어줘야 돼요. 새로 뜨고 있는 그런 기업들 밀어줘야 돼요. 그리고 카카오가 만약에 카카오라고 했으면 이 카카오를 막 너 민생까지 들어갔어 해서 팍팍 이렇게 막 찍어 누르는 게 아니고, 민생까지 들어가지 말고 좀 민생이 하지 못하는 그런 새로운 분야로 가라, 이렇게 지침을 줘야지 막 해서 막 때리면 안 된다 이거예요. 카카오 어쩌면 좀 더 좋은 기업으로 다 나아갈 수 있었는데 지금 여기서 좀 비리비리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그렇다면 우리 젊은이들은 무엇을 해야 하는가? 젊은이들은 바로 어떤 새로운 벤처기업을 창업을 해야 될지, 일단 뭐 중소기업이든 중견기업이든 대기업이든 가가지고 계속 그쪽에서 일을 하면서 노하우를 쌓아가지고 그 내가 어떤 테스트를, 내 능력을 시험을 해보겠다. 계속 그런 게 있어야죠. 근데 그런 게 없고 계속 나는 밑에서만 이렇게 잘 돈 벌어가지고 주식 투자하고 수익이 나면 그걸로 하겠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 젊은이들은 어떤 희망을 갖고 내가 어떤 거를 추진해서 나라에 어떤 기여를 하겠다. 그런 마음으로 살아야지 더 좋은 게, 어, 내가 자신 개발도 하고 그런다 이거예요. 그래서 저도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이 막 드네요. 자, 그러나 저러나 일단 저는 일단 차트 분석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엘지전자 지금 사 퍼센트 올랐어요. 자, 이게 지금 이평선을 모두 가로지르는 이런 아주 좋은 흐름이 있는 거죠. 이평선을 가로지르기 전부터 이미 여기서 좋은 그 기운이 나타나 있었습니다. 만약에 제가 돈이 있었으면은 여기에 투자를 했을 건데 투자는 못했습니다. 왜? 돈이 없어서. 지금 저는 현대차, 그 다음에 코스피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 코스피는 그나마 올라가지고 좋은 흐름이 있습니다. 코스피, 어, 보기 전에 일단 삼십 일까지 쭉 가볼게요. 메리츠 금융지주. 자, 금융주 좋은 거죠. 계속 올라오고 있으니까 어, 투자하려면 하고 말면 말고 이제, 어, 삼성 화재. 지금, 어, 이게 보니까 전부 다, 어, 금융, 화재, 뭐 생명, 보험, 이게 지금 이십삼 일까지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미 반도체 있는데 반도체, 어, 한미 반도체는 에이아이 뭐 관련해가지고 뭐 좋은 수혜를 받고 있는 주라고 하는데 이걸 보니까, 어, 엔비디아랑 비슷하게 현재는 정체 중이에요. 엔비디아가, 어, 지금 퍼가 칠십사였죠. 종목 정보 들어가서, 음, 퍼 보니까 오십일 점 오구 배. 제가 전에, 어, 엘지 에너지솔루션, 어, 퍼가 팔십일 때 그래도 나는 이 기업이 유망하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팍 샀는데 이게 아니나 다를까 지금 현재 이십삼 퍼센트, 어, 하락을 해 있는 상태인데 그때 매수했을 때보다. 근데 여기는 오십일 점 오구 배니까 일단 동종업체를 좀 봐가지고 거기 퍼가 어떻게 됐는지, 어, 파악한 다음에, 아, 동종업체가 퍼가 이 정도인데 나는 지금 여기서 들어가야 되겠다, 뭐 말아야 되겠다. 자, 어, 여기 봐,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 봐보세요. 어, 동종업체는 아니지만 여기 영 점 삼구 배잖아요. 어, 그러면 차트 한번 봐볼까요? 그러니까 퍼는 괜찮다는 이거죠. 자, 일봉에서 오 점 오 퍼센트 엄청난 하락을 했네요. 어, 자, 일단, 일단 이렇게 해서 주식은 어려운 겁니다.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자, 일단 좋은 흐름 이렇게 이어가고 있다가, 자, 엠에이씨디에서도 좋은 흐름 이어갔었죠. 근데 이런 거래량이 엄청나게 많아요. 이게 지금 무슨 거래량이냐? 제가 볼 때는 하락하는 데 많이 빠진 그런 거래량 같아요. 그래서, 어, 이 국내 주식 할 때는 이게 해외 주식은 이런 마음이 있어요. 내가 뭐 뭐 알파벳 샀다. 그럼 알파벳은 그렇지만 무조건 오른다 라는 어떤 기대, 희망, 뭐 마이크로소프트 무조건 오른다, 뭐 지금은 빠졌지만 언젠가 오른다는 희망이 있는데 한국 주식은 그런 기업이 거의 없어요. 어, 네. 어, 삼성전자는 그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거 외에는 지금 다 힘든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제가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손실 제한 주문을 꼭 걸어놓자. 근데 이런 뭐 오 퍼센트를 걸어놓든지 십 퍼센트를 걸어놓든지 아니면, 어, 이평선 걸리는데 거기다 걸어놓든지 이렇게 걸어놓자. 자, 오늘은 제가 토요일이라서, 어, 말이 많습니다. 에이치엠엠 어, 여기 지금, 어, 좋은 거죠? 네, 좋습니다. 예, 돈이 있었으면 들어갔을 건데, 어, 만 팔천 원. 근데 지금 알에스아이, 어, 칠십삼. 그래서 알에스아이가 일단 칠십 넘으면 좀 물음표를 가지고 봐야 한다고 봐요. 그래서, 어, 이 주봉으로는 아직, 어, 상승의 표시가 나지 않았는데, 어, 일봉으로는 좋은 흐름 보고 있으니까 저 같으면은 여기서 만약에 꺾이는 구간이 있다면 거기서 매수를 했다가, 어, 다시 올라가는 걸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해운 운임이 여기서는 뭐 상승을 하고 있다. 그래가지고 뭐 좋은 흐름 보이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일단 그런 걸 놓쳤으면은 엘지 같은 걸 봐야죠. 지금 횡보 추세에 있는 거죠. 횡보 추세에 있고, 이제 여기서 언제 오를까? 자, 일단, 어, 제가 볼 때는 이, 어, 저항선과 지지선을 잘 설정을 해가지고 그 저항선을 넘어서는가를 봐야 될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주봉으로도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근데 제가 볼 때는 엘지는 지금은 그냥 관망으로 가야지, 어, 좀 아직 투자할 때는 아닌 것 같다 라고 해서 지금 거의 삼십 위 왔죠. 아, 크래프톤 이십팔 위. 네, 좋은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어떤, 어, 새로운 작품들이 계속 나온다, 게임 작품들이 나온다고 해가지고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은 우리가 지금 봐야 될 것은 이 이평선을 가로지르는 이 봉이 있는가를 봐야 되죠. 여기서도 계단식 상승 이렇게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일봉으로 한번 봐볼까요? 일봉으로도 지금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일단 저는 못 사죠. 어, 이십오만 원. 사실 용돈이 하나도 없는 상황입니다. 어. 자, 삼성 에스디에스, 어, 지금 이 추세선, 하락 추세선을 제가 저번에 그렸었는데, 어, 이 추세선을 깨고 돌파를 하느냐가 문제인데 돌파를 못했고 지금 또 하락으로 갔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뭐 거래량도 뭐 그렇게 눈에 띄게 보이지 않고, 그래서 삼성 에스디에스 여기도 좀, 어, 지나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어, 현대중공업, 현대중공업은 들어가기 전부터 좋아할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지금 어, 이 배를 만드는 게 중국 거를 배제한다 라고 해가지고 그러면 어, 한국에 좀 많이 각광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올랐던 거죠. 지금 이렇게 좀 뭐 약간 하락을 하긴 했는데 그런 기대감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 횡보 추세를 깨고 올랐다. 여기서 더 오를 것인가? 어, 더 오를 것 같긴 한데 어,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단기적으로는 약간 하락으로 들어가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또 이렇게 급등할 수가 있고, 그래서 오늘은 어, 삼십 위까지 봤습니다. 자, 오늘은 네, 이렇게 해서 끝낼 건데요. 토요일이라서 시간이 많아서 여러 가지 말을 많이 했는데 일단 그, 어, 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있죠. 그래서 약간 좀 늦어질 것이다. 그리고 그 연관해서 계속 저는 체크하고 있는 게 그 이라, 아, 이스라엘 이 가자지구를 얼마나 어, 폭망시켜 놓을 것인가에 대해서 집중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스라엘 극우파들이 막 엄청난 그 소리를 하고 있어요. 미국이 그 무기 안 준다? 정밀 무기 안 준다? 그러면 우리는 덜 정밀한 무기로 가자지구 완전 폭파시켜 놓겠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과연 그 이스라엘이 어 뭐 그 제가 이런 선민사상이 있는 국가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신을 믿는 뭐 그런 국가 사람들이 이렇게 사람들을 막 무고한 일반인까지 미친 듯이 죽여도 되는지, 그건 완전 지금 뭐 삼만 명 넘었으면 학살이죠. 그런 학살까지 해도 되는지에 대해서는 잘 어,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그 반전쟁 그것도 어, 수긍해 가고, 그런데 일단 그걸로 인해서 어, 계속 전쟁이 불거지면은 어, 이 유가도 계속 올라가고, 그러면 금리 인하 좀 멀어지고 바이든 대선 어, 재집권도 힘들어지고 그런 여러 가지로 해서 지금 문제가 있는 세계 정세입니다. 근데 그, 거기서 웃는 거는 뭐, 뭘까요? 그래서 웃는 거는 군수장비, 어, 계속 어, 군사장비 팔아먹으니까, 그 다음에 그로 인해서 어, 유가, 유가 급등할 수도 있는 거고, 네, 유가 급등하면서, 근데 이번에 옥시덴탈 페트롤리움 어, 실적 발표가 나왔더라고요. 제가 아직 그걸 들어보지 못했는데 어, 이제 그런 걸로 해가지고 또 정유업계들 그래도 실적이 호황이다 라고 했는데 또 그건 아니다 라고 하는 것도 있었고, 그래가지고 어, 일단은 세계 정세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이 세계 정세는 현재는 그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전쟁, 그리고 그냥 사람들이, 전 세계 사람들이 그 삼만 명이 죽어도 그냥 끽소리 못하고 이스라엘 그냥 보, 바라보고만 있는 그런 상황, 좀 안 좋게 보이는데 일단 이 모든 것들이 잘 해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음모론을 예전에 저는 어, 좀 본 적이 있는데 어, 신세계 질서, New World Order 라고 하는 신세계 질서가 있었는데, 거기서 계속 그 신세계를 따라다가다 보면은 결국에는 어, 허무맹랑한 그런 주장인 파충류 인간, 그리고 어, 그 사람, 그 파충류들이 예전에 지구에 와가지고 어, 그, 그 공룡 때부터 이렇게 <laughs> 있었는데, 뭐 아무튼 등등의 뭐 허무맹랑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들은 인간을 거의 별거 아닌 존재, 그냥 뭐 그렇게 생각을 한다고 하는데, 어, 그게 이번에 제가 이스라엘이, 그러니까 결국에 그게 쭉 올라가다 보면은 이스라엘에 있는 시온주의랑 맞물려 가지고 이제 되는 거예요. 시온주의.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뭐 프리메이슨, 일루미나티 뭐 그런 것까지 이어져 가지고 뭐 이 사람들이 우리 지구를 지배한다. 그리고 파충류 인간은 피를 먹는다. 또 파추, 파충류 인간은 이게 얼굴을 뭐 인간으로 바꿀 수 있다. 뭐 그런 이 이야기들이 있는데, 일단 그거는 긴가민가 어, 뭐 믿거나 말거나 하는데, 이번에 보면서 진짜 <laughs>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여러 번 하게 됐고요. 안 그러면 인간을 그렇게 많이 죽일 수 있겠어요? 무고한 사람들도 막 있는데, 막 어, 파, 페이스북 같은 데 보면은 그런 막 자식 잃고 막 그렇게 주검으로 있는 사람들을 부어잡고 엉엉 울어요. 그런데도 막 그렇게 하는 거 보면은 문제가 있는 지금 세, 어, 세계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무엇을 해야 되냐? 지금 앉아가지고 게임을 해야 되냐? 아니면 뭐, 뭐 여자나 어, 아무튼 어, 네, 더 이상 그 심오한 이야기는 안 하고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네, 마치겠습니다. 오늘 말이 길었습니다. 오늘 딸이 깨어나기 전이라서 저는 이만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